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진짜 끝판왕 세단은 어떤 느낌일까? 지금부터 보여드릴 이 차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. 이건 움직이는 고급 호텔, 아니 프라이빗 제트기 같은 존재예요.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. 디자인부터 볼까요? 앞모습은 두 줄짜리 LED 헤드램프와 거대한 그릴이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. 딱 보면 느낌 오죠? 나, 제네시스다. 옆라인은 유려하게 흐르다가 뒷부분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전체적인 실루엣은 고급 그 자체입니다. 차 크기도 상당해요. 길이 오 점 이 미터가 넘고 뒷좌석은 완전히 퍼스트 클래스급이에요. 다리 쭉 뻗고 누워서 영화 한 편 보기 딱 좋습니다. 심장은 삼 점 오 리터 V six 트윈터보 엔진, 출력은 약 삼백팔십 마력, 여기에 사륜구동, 팔 단 자동변속기까지 더해지면 그야말로 조용하고 부드럽게 힘있게 나아갑니다. 연비요. 기본 모델은 리터당 구 킬로미터 정도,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하면 십삼 킬로미터 이상도 가능하니까 연비 걱정도 조금 덜 수 있겠죠. 실내는 진짜 감탄 나옵니다. 천연 가죽, 원목, 알루미늄까지 고급 소재 풀 세팅. 게다가 이십칠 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시동 거는 순간부터 아 소리 나게 만듭니다. 뒷좌석은 말 그대로 비즈니스 클래스입니다. reclining 시트, 마사지 기능, 독립 컨트롤러, 고해상도 디스플레이까지 전부 들어갔고요. 노이즈 cancelling까지 탑재돼서 실내는 정말 조용해요. 조용한 공간에서 편하게 일하거나 쉴 수 있죠. 음악 좋아하세요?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무려 스물세 개 스피커로 차 안을 꽉 채웁니다. 말 그대로 움직이는 콘서트홀이죠. 그리고 중요한 부분, 안전 기능, 전방 충돌 방지, 후측방 충돌 방지, 차로 유지, 고속도로 보조 운전까지 웬만한 자율주행 기능은 다 들어가 있어요. 디지털 키 삼 점 영도 지원됩니다. 스마트폰으로 문 열고, 시동 걸고, 친구랑 공유도 할 수 있어요. 완전 스마트하죠. 전자식 서스펜션과 preview 기능은 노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어떤 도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. 도심 주행에 유리한 후륜 조향 기술도 있어서 큰 차인데도 유턴도 쉽게 됩니다. 디자인도 다양해졌어요. 색상, 휠, 인테리어까지 조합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니 진짜 나만의 G 구십을 만들 수 있는 거죠. 자, 이제 느낌 오셨죠? 이 차는 그냥 럭셔리가 아닙니다. 이건 제네시스가 만든 예술 작품이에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한번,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다음에도 멋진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